육, 칠십칠, 칠십팔, 칠십구. 아, 여기 어디지? 여기, 오케이. 팔십, 훅, 아, 팔십, 빙글빙글, 뱅글뱅글, 팔십일, 팔십이, 팔십삼, 팔십사, 팔십오, 팔십육, 팔십칠, 팔십팔, 팔십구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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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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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십일, 구십이, 구십삼, 구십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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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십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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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십육, 구십칠, 구십팔, 구십구, 백,
야, 내일 학원 안 가?
백일, 백이, 백삼,
뭐를?
백사, next, 백오, 백육, 육, 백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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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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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구. 우리 좀 백십이다. 백구, 백구, 백십. 헛, 헛자. 백십일, 일일일, 백십일, 일일일. 어, 떨어진 거야. 일일이, 경찰서 일일이, 백십이, 일일이, 백십삼, 백십사, 백십오, 백십육, 백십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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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, 백, 백십팔, 백십구, 백이십, 백이십일. Next! Honey. 백이십삼, 일, 이, 삼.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일, 이, 사. 하나, 둘, 셋, 넷. 일, 이, 사. 일, 이, 오. 백이십오, 백이십육, 백이십육, 백이십칠. 어, 왜 안 되지, 이거? 여긴 막아, 막아놨나? 으, 오케이. 백이십팔, 백이십구, 탁, 탁, 탁. 백삼십, 백삼십일. 오, 안 맞았다. 백삼십이. 이거 원래 달아있던 거. 원래 달아있던 거. 백삼십사, 백삼십오, 백삼십오, 백삼십육, 백삼십칠, 백삼십팔, 백삼십구, 백사십, 백사십, 예. 넥스트. 백오, 백사십일. 어렵네. 백사십이, 왜 별, 별, 별? 눈? 네? 밤이야? 블루베리라면서? 백사십이, 백사십삼, 백사십삼, 백사십삼. 백사십삼은 무슨 숫자가 들어가야 되지? 백, 백사십사, 불행, 허점. 백사십오, 백사십오, 왜 사다리 왜 탔지? 백사십오, 백사십육, 허타, 트아, 백사십육, 백사십칠, 일사칠. 가장 자, 에이, 가장 작은 자연수, 불행의 숫자, 행운의 숫자. 백사십팔, 백사십구, 백오십 가자! 곧 있으면 백오십이다. 아, 또야? 이렇게. 백오십, 백오십일, 백오십이, 으악! 백오십이, 오? 왜 흔들려? 공중에 떠있는 거 블럭 같은 거야? 백오십이, 백오십삼, 백오십사, 백오십사, 백오십육, 넥스트, 백오십칠, 백오십팔, 백오십구, 우리 손 백육십이다. 백오십구, 백육십 가자고.
백육십 언제 나옴? 백육십, 백육십. 여기 누가 봐도 떨어지는 곳인데 왜 떨어지지? 허짜, 허짜, 허짜. 누가 봐도 떨어지는 곳. 백육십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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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육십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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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육십삼, 백육십사, 백육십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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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육십사, 백육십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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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육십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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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육십칠, next. 백육십팔, watermelon. 백육십팔, 백육십팔, 백육십구, 후후, 이백만 가야겠다. 백육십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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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칠십. 이백까지 하고 딴 거 해야지. 백칠십. 깜짝이야. 백칠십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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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칠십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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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칠십, 백칠십이, 백칠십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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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칠십사, 백칠십오, 백칠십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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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칠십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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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칠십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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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칠십팔.
백칠십구. 백팔십까지 한, 한 개 남았다. 오케이. 헛자. 백칠십구, 백팔십! 백팔십, 백팔십, 넥스트! 백팔십일. 바나나. 백팔십일. 백팔십이. 백팔십이. 오, 오, 아슬아슬해. 오, 외나무다리. 오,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. 원수가 없지만. 백팔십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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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팔십삼. 백팔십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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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팔십사. 백팔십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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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팔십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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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팔십오. 합죠. 백팔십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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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팔십육, 오, 백팔십육. 오, 외나무다리 좀 두꺼운. 백팔십육, 백육십, 백팔십칠. 우와. 백팔십, 오, 엄청 튕기네. 슈, 슈, 삐용. 어, 안 튕기네. 뭐지? 뭔가 튕겼는데? 잠깐만. 후, 띠용. 어, 안 튕기네. 아까 튕겼는데. 백팔십칠, 백팔십칠. 왜 안 튕기지? 백팔십칠, 백팔십팔. 우와. 백팔십팔, 백팔십구, 백팔십, 이제 백구십 코앞이라. 백팔십구, 백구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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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구십일, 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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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구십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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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구십이, 백구십이, Next. 그냥 아보카도까지만 해야겠다. 백구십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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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구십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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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구십오. 외나무다리. 오, 얘, 얘 좀 두껍긴 하네. 백구십오, 백구십육, 백구십칠, 백구십팔, 백구십구. 에? 에? 왜 늘어나지? 난 아예 왜 지금 스테이지가 이런데? 백구십칠. 아보카도까지만 해야겠다. 아, 아까 말했나? 백구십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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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구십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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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구십팔. 어, 이거 다시 해야 돼? 백구십팔, 백구십팔, 백구십팔. 아, 진짜로. 백구십팔, 백구십팔, 백구십구, 이백이 코앞이다. 자, 홉, 자, 홀. 안 사라지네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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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백구십구, 이백, 예! 왜 안 돼? 이백 왜 안 돼? 이백 됐다. 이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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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백일. 도망쳐 술래잡기 고모진다. 이백일, 어, 핫, 오케이. 어, 세 번 연속 찍었죠. 맞았고요. 이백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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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를 배워? 이백이, 이백이, 이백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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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백삼. 툭툭툭툭툭. 이백사. 타. 이백사 끝. Cheers.